공의로 세상을 이끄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안과 위로를 충만히 허락하소서. 하루 동안 마주하는 모든 상황에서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흔들림 없는 넉넉함으로 승리하게 하소서. 스치듯 지나가는 말도 가볍게 여기지 않고 그 안에 담긴 마음과 사정을 헤아릴 수 있는 여유를 허락하소서. 또한 내가 무심코 던지는 한마디가 누군가의 하루를 무겁게 하지 않게 하시고, 농담이나 판단으로 사람을 어렵게 만들지 않도록 언어에 지혜를 더하소서. 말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하게 하시고, 말할 때에는 조심하며, 들려오는 이야기를 서둘러 판단하기보다 상대의 상황을 살필 수 있는 마음을 허락하소서. 칭찬은 아끼지 않게 하시고, 필요한 말은 따뜻하게 전하며, 때로는 침묵으로 기다릴 줄 아는 성숙한 태도를 유지하게 하소서. 오늘의 선택과 행동 속에서 나의 말이 삶으로 증명되게 하시고, 신뢰가 쌓여 선한 열매로 이어지게 하소서. 모든 위로와 소망으로 함께 하시며 복된 길로 이끄시는 주님을 신뢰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